안녕하세요. 무지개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으려고 계획을 했던 건 아닌데요. 이제 하형 다육이와 동형 다육이를 완전히 분리를 해서 자리를 잡아주는 작업을 하다가 예년에 보지 못했던 그런 벌레 먹은 자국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근데 작년 겨울에 춥지를 않아서 그런지 올해 그냥 이런 상추밭에도 벌레가 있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우리 헤라, 이 헤라가 참 묵은둥이고 엄청 예쁜 아이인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알맹이를 이렇게 전부 뭐가 이렇게 전부 갉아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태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런 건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엇이 이렇게 한 건지 벌레를 아무리 보려고 해도 벌레는 보이지 않아요. 이게 무엇, 가까이 볼까요? 가까이 보면 화면이 깨지니까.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 이렇게 먹었을까? 굉장히, 근데 보니까 잎장이 얇은 아이들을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잎장이 두껍고 그런 아이들보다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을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저쪽에 하나를 또 보면 이 아이가 프릴 수연인데 이거 보세요. 잎장을 이렇게 갉아먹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벌레를 너무 지나치게 무서워하는 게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들춰봤더니 보이십니까? 저 줄기까지 잘 하면은 잘 안 보이는데, 진짜 이거 어떤 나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줄기까지 다 갉아먹었답니다. 도대체 이게 뭘까? 그래서 어제 약을 뿌려놨어요. 그랬더니 오늘 더 이상은 안 먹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살 것 같지 않아요. 줄기까지 다 이렇게 파먹어서. 이게 도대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 벌레가. 그리고 여태 보지도 못했던 것들이라 뭐 벌레라 그러면, 그래서 제가 급해서 이 막대기도 지금 화초 다육이 정리하다가 주지대 세워줬던 그걸 뽑아서 이제 정리하면서 뽑아 버렸던 아이를 제가 들고 와서 이렇게 하니까 참 곰팡이도 피고 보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그런데 지금 이제 정리를 하면서 한쪽에는 또 소독약을 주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살충제를 한 번에 주니까 빠지는 아이들은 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은 나름 골고루 주기 위해서 정리를 하면서 지금 살충제를 주다 보니까 여기가 우리 창밭인데요. 보세요. 창들은 벌레가 먹진 않았어요. 창들은 벌레가 먹지 않았는데, 응? 요거 보세요. 웨스트 레인보우 여기 살짝 갉아먹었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제가 배추벌레도 무서워해가지고 잘 그런데 약을 주다 보니까 어디서 보이십니까? 이런 벌러지가 잘 안 잡히죠? 요게 벌러지예요. 이렇게 큰 벌러지가 잘 안 잡히네요. 이거 어떡하지? 내가 벌레를 너무 무서워하는데 저게 저런 배추 그런 데 있는 아이 같은데 왜 창밭에 있을까요? 이 아이가. 근데 제가 살충제에 죽었나 봐요. 이 동그랗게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요 아이. 요런 아이가 왜 다육이한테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태까지 저런 아이를 다육이한테서 본 적이 없는데 지난 겨울에 춥지 않아서 다육이들이 겨울은 잘 났는데 이게 여름을 어떻게 나야 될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정말 이렇게 저같이 옥상 노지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올해 많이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벌레 해충과의 전쟁이 이제 완전히 시작된 것 같습니다. 저 보지도 못했던 저런 벌레가 다육이에까지 생긴다면 이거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올해는 다른 해보다 살충제, 살균제 같은 거를 훨씬 더 많이 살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런 벌러지들까지 다육이를 공격하고 그런다면. 그래서 오늘 제가 초파리 때문에 이렇게 초파리 이것도 붙여놨는데 지금 붙인 지 얼마 안 되는데 벌써 여기 가서 붙었어요. 이 초파리가.
올여름 굉장히 비 많이 오고 무덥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벌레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아까 앞에서 보여준 그 잎 갉아먹은 거 있잖아요. 거기는 항상 흔적을 남기더라고요. 흔적, 똥이 항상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가 어떻게 생긴 건지 한번 봐야 할 터인데, 이 창들은 아직 벌레가 먹었거나 그런 자국은 하나도 없어요. 창들은. 그래서 이렇게 저희같이 노지가 아닌 곳은 안전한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떤 베란다 이런 데서 다육이를 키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 벌레 먹었던 아이를 한번 잘라 볼게요. 이게 벌레가 이렇게 다 갉아먹었고요. 보세요. 그래서 줄기를 제가 이걸 떼어냈더니 줄기가 이렇게 우물처럼 구덩이처럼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파먹었네요. 줄기를 이렇게 파먹었는데, 저거 잘랐다가 만약에 저 속에 벌레가 들었으면 제가 아주 아마 깜놀을 할 텐데요. 그래도 우리 다육이를 위해서 제가 무서움을 무릅쓰고 한번 저걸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랐는데 보세요. 여기 이렇게 파먹었는데 여기는 건강합니다. 그쵸? 자른 부분은 건강해요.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뿌리에는 이상이 없다는 거죠. 줄기와 잎장을 파먹었다는 건데, 어저께 약을 뿌려 놨었기 때문에 벌레는 없어졌는데, 혹시 벌레가 이 땅 속으로 들어갔나 해서 한번 땅을 한번 이걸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뽑으려고 했더니 이게 전부 한 몸 자연 군생이라서 이게 이 줄기만 뽑아지질 않네요. 근데 보니까 뿌리도 굉장히 건강하고 뿌리 쪽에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응애나 깍지처럼 뿌리 같은데 공격하는 그런 벌레가 아니고, 아까 봤던 그런 단순한 그런 벌레였던 것 같아요. 아까 그 벌레가 다행히도 살충제에 약해서 살충제 맞자마자 죽은 걸 보면 그래도 그것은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펴졌어요. 아까는 웅크리고 있었는데 보세요. 이거 움직이는 거. 아까는 약 맞고 이게 죽은 척하고 있었어요. 지금 조금 아까 펴져 있었는데 이렇게 건드리니까 또 이렇게 죽은 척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그렇게 쉽게 살충제 한 번 먹고 죽을 리는 없겠죠. 그래서 이제 제 눈에 띄었으니까 제가 아무리 벌레를 무서워해도 다육이를 위해서 제거해 버려야 되겠죠. 우리가 올해는 더 철저히 아이들에게 살충제와 살균제를 줘서 건강한 다육이, 우리가 다육이를 해충들로부터 지켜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